네, 안녕하세요. 영어밥 가족 여러분. 오늘 이번 시간에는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을 뜻하는 영어 표현 I have 그리고 I have got 이 두 가지 뜻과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학습을 해볼 텐데요. 오늘 배울 단어부터 제가 화면에 띄워드릴 텐데요. 한번 같이 학습을 해보시죠. 첫 번째 단어입니다. 자동차 영어로 car, car 이렇게 말하죠. 한번 따라 읽어주실까요? 차, 자동차, car. 한 번 더, car. 그렇죠? 자, 그 다음 단어 두통, 머리가 아픈 것을 두통 이렇게 말을 하죠. 두통을 영어로 headache 이렇게 말하죠. headache. 그렇습니다. head 머리라는 뜻이죠. head 머리. 그리고 뒤에 있는 ache, ache 이 단어의 뜻은 통증, 무언가 아프다, 아픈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머리가 아프다, 머리가 아픈 것을 headache, 두통 이렇게 말을 하죠. 한번 따라 읽어 주실까요? 두통, headache. 한 번 더, 두통, headache. 그렇습니다. 다음 단어 일하다. 일하는 것을 영어로 뭐라고 하죠? 그렇죠? work. 한 번 더, 일하다, work. 한 번 더, 일하다, work. 그렇죠? 다음 단어죠. 질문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할 때 질문 영어로 question. 한 번 더, 질문, question. 한 번 더, 질문, question. 그렇습니다. 다음 단어죠. 언니나 여동생, 여자 형제들을 영어로 sister 이렇게 말하죠. 한 번 더, 언니, 여동생, sister. 한 번 더, 언니, 여동생, sister. 그렇죠? 다음 단어입니다. 형, 오빠, 남동생, 남자 형제들을 영어로 brother 이렇게 말하죠. 한 번 더, brother, 형, 오빠, 남동생, brother. 그렇죠? 잘해주셨습니다. 다음 단어입니다. 웃기는, 재미있는 영어로 funny 이렇게 말하죠. 따라 읽어주실까요? 웃기는, 재미있는, funny. 한 번 더. 웃기는, 재미있는, funny. 그렇죠? 잘 해주셨습니다. 다음 단어죠. 우리가 소리를 듣습니다. 그럴 때 소리 영어로 sound 이렇게 말하죠. 소리, sound, 소리, sound. 그렇죠? 잘해주셨고요. 바로 단어 체크 한번 해보죠. 제가 화면에 한글로 띄워놨죠? 여러분 화면 보시고 영어로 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화면 보시고요. 자동차 영어로 어떻게 말하죠? 그렇죠? car, car. 그렇습니다. 자동차, car. 그렇죠? 두통, 머리가 아프다. 두통 영어로 그렇죠. headache. 그렇습니다. headache, headache. 두통. 그렇죠? 다음 단어 일합니다. 일하다 영어로 그렇죠. work. 한 번 더 work. 그렇죠. 일합니다. work. 질문이 있어요 할 때 질문 영어로 그렇습니다. Question, 질문, question, 질문, question. 그렇죠? 다음 단어입니다. 언니, 여동생, 여자 형제들. 그렇죠. Sister, 언니, 여동생, sister. 그렇죠? 자, 다음 단어. 남동생, 오빠, 형, 영어로. 그렇죠. Brother, 남동생, 오빠, 형. 그렇죠. Brother, brother. 그렇죠. 자, 다음 단어. 웃기는, 재미있는 영어로. 그렇습니다. Funny, 웃기는, 재미있는, funny. 그렇죠. 마지막 단어, 소리, 영어로 뭐라고 하죠? 소리. 그렇죠. Sound, 소리, sound. 그렇죠. 잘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자, 본격적으로 I have, I have got 이 두 가지 단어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뜻이죠. 자, 이 두 가지 단어의 차이점을 제가 표로 정리를 한번 해놨는데요. 한번 화면을 보시고요. 자, 둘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I have, I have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뜻이죠. Have 가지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I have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I have를 줄여서 아래 써놨죠. I've, I've 이렇게 말합니다. 자, 따라 읽어주실까요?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I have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I have 줄여서 I've, I've 이렇게 말을 하죠. 잘 해주셨습니다. 참고로 I have 이 발음해 주실 때 하나만 체크를 해보면 H, A, H, V, E, V 이렇게 발음해 주시는데요. V, E 발음해 주실 때 윗니를 아랫입술에 살짝 대주시고요. V, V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I have, I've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제가 I have got 써놨죠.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의미죠. 자, 다시 한번 따라 읽어 주실까요? I have got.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I have got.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뜻이죠. I have 똑같은 의미죠. 자, I have got 줄여서 I've got 한 번 더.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I've got 한 번 더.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I've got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I have와 I've got, I have got 이 두 가지의 차이점 제가 써놨죠. 한번 표를 보시면 I have 이 단어는 글을 쓸 때 보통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글을 쓸 때 I have를 쓰거나 조금 더 공식적인 formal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I have got, 이 I have got 같은 경우는 일상 대화를 나눌 때 나는 가지고 있어요 말할 때 일상 대화를 나눌 때 더 많이 써주고요. 즉 구어체에 많이 쓰이는 거죠. 일상 대화에서 나누는 구어체에 많이 쓰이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비격식적으로 쓰일 때 I have보다 I have got 이 말을 더 자주 사용을 하죠. 자, 그 아래 제가 결론을 써놨는데요. 두 가지 단어 중 어느 것을 사용해도 대부분의 상황에 의사소통에 큰 문제는 없다. 이게 결론이고요. 자, 쉽게 말하면 그냥 I have 이 말은 보통 글을 쓸 때 많이 사용하고요. I have got 이 말은 일상생활에서 대화를 할 때 더 많이 쓰입니다. 이 사실만 알아두어도 될 것 같고요. 결론은 어떻게 보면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추가 설명, 제가 표를 띄워놨는데요. 자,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I have got. 한 번 더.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I have got. 입을 크게 크게 벌려 주시고요. 같이 따라해 주세요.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I have got. 자, 줄여서 나는 가지고 있어요. I've got. 나는 가지고 있어요. I've got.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I've got. 그렇습니다. 자, 제가 I have보다 I have got 이 표현을 주로 사용을 할 텐데요. 왜 그러냐면 일상 대화에서는 I have보다는 I have got, I've got 이 단어가 더 많이 쓰이기 때문에 제가 I have got, I've got 이 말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한 번 더. I have got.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줄여서 I've got. 그렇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당신은 가지고 있습니다. 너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you have got. 한 번 더. 너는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가지고 있습니다. You have got. 한 번 더. 너는 가지고 있습니다. You have got. 줄여서 you've got. 한 번 더. 너는 가지고 있습니다. 줄여서 you've got. 한 번 더. 너는 가지고 있습니다. You've got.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말을 할 때 우리는 we 가지고 있습니다. Have got. 그렇죠? 그래서 we have got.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We have got. 한 번 더. 우리는 가지고 있어요. We have got. 그렇죠? 그러면 줄여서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We've got. 한 번 더. 우리는 가지고 있어요. We've got. 한 번 더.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We've got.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어요. 그들이 영어로 they. 그렇죠? 그래서 그들이 가지고 있어요. They have got. 한 번 더. 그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They have got. 한 번 더. 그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They have got. 줄여서 그들이 가지고 있어요. They've got. 한 번 더. 그들이 가지고 있어요. They've got. 한 번 더. 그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They've got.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그 남자가, 그 사람이, 그가, 그 남자가 영어로 he, he 이렇게 말을 하죠. 그래서 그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he have got이 아니라 have의 형태가 has, has 이렇게 변하죠. 그래서 he has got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한번 따라 읽어 주실까요? 그가, 그 사람이, 그 남자가 가지고 있어요. He has got. 한 번 더. 그 남자가, 그가 가지고 있습니다. He has got. 한 번 더. 그가 가지고 있어요. He has got. 그렇죠? 자, 그러면 he has got 줄여서 he's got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한 번 더 줄여서 그가 가지고 있습니다. He's got. 한 번 더. 그가 가지고 있어요. He's got. 한 번 더. 그가 가지고 있습니다. He's got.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그녀가 가지고 있어요. 영어로 그녀가 she 가지고 있습니다. Has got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she has got, 그녀가 가지고 있습니다. 한 번 더. 그녀가 가지고 있어요. She has got. 한 번 더. 그녀가 가지고 있어요. She has got. 그렇죠? 줄여서 she has got 줄여서 그녀가 가지고 있어요. She's got. 한 번 더. 그녀가 가지고 있습니다. She's got. 한 번 더. 그녀가 가지고 있어요. She's got. 그렇죠? 잘 해주셨습니다. 이번에는 그것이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로 그것 영어로 it, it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그것이 가지고 있어요. It has got. 한 번 더. 그것이 가지고 있습니다. It has got. 한 번 더. 그것이 가지고 있어요. It has got. 마찬가지로 줄여서 It's got 이렇게 말하죠. 한 번 더. 그것이 가지고 있어요. 줄여서 It's got. 한 번 더. 그것이 가지고 있습니다. 줄여서 It's got. 그렇죠? 잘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 앞에 있는 주어가 I, you, we, they, 나는, 너는, 우리는, 그들은 이렇게 시작을 하면 have got 이렇게 말하죠. I have got, you have got, we have got, they have got 이렇게 have got 이렇게 말하는데요. 주어의 형태, 앞에 있는 단어 주어의 형태가 그는, 그녀는, 그것은 이렇게 말을 하면 he has got 이렇게 have got이 아니라 has got 이렇게 형태가 변하죠. 그래서 he has got, she has got, It has got 이렇게 have got이 아니라 has got 이렇게 형태가 변한다. 이 사실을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조금 더 추가적으로 예문을 보면서 한번 같이 따라 읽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면 보시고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줄 보면 I have got a car. 제가 파랑색으로 제가 예문을 써놨죠. 그래서 I have got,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자동차를 이렇게 말할 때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I have got 자동차를 a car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나는 자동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I have got a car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 한번 따라 읽어 주실까요? 나는 자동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I have got a car. 한 번 더. 나는 자동차를 가지고 있어요. I have got a car. 그렇죠. 그러면 줄여서 I have got 줄여서 I've got a car. 그렇죠. 한 번 더. 나는 자동차를 가지고 있어요. I've got a car. 한 번 더. 나는 자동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I've got a car. 그렇죠. 잘 해주셨고요. 이번에는 당신은 두통을 가지고 있군요. 당신은 두통을 앓고 있군요. 이렇게 말할 때 당신은 가지고 있네요. You have got 두통, 두통 영어로 그렇죠. Headache 이렇게 말했습니다. Head 머리, ache 통증. 그래서 두통, headache, headache 이렇게 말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당신은 두통을 가지고 있네요. 당신은 두통을 앓고 있네요. 이렇게 말할 때 You have got a headache 이렇게 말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따라 읽어 주실까요? 당신은 두통을 가지고 있군요. 당신은 두통을 앓고 있군요. You have got a headache. 한 번 더. 당신은 두통을 가지고 있군요. 당신은 두통을 앓고 있네요. You have got a headache. 그렇죠? 줄여서 you have got 줄여서 당신은 두통을 앓고 있군요. You've got a headache. 한 번 더. 당신은 두통을 가지고 있군요. 당신은 두통을 앓고 있군요. You've got a headache. 한 번 더. 당신은 두통을 앓고 있군요. You've got a headache. 그렇죠? 잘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는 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말을 할 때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We've got 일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할 일을 가지고 있는 거죠. A work, 일이죠. Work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우리는 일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말을 하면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We have got 일을 a work 이렇게 말하면 되죠. 그래서 우리는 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할 때 We have got a work 이렇게 말해 주시면 되죠. 한 번 더. 우리는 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We have got a work. 한 번 더. 우리는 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We have got a work. 그렇죠? 잘해주셨고요. 이번엔 줄여서 we have got 줄여서 우리는 일을 가지고 있어요. We've got a work. 한 번 더. 우리는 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We've got a work. 한 번 더. 우리는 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We've got a work. 그렇죠? 잘 해주셨습니다. 잘 따라해 주시고 계시네요. 자, 그러면 다음 예문 볼게요. 그들이 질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할 때 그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They have got 질문 영어로 question, question 이렇게 말하죠. 자, 그래서 그들이 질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으면 그들이 가지고 있어요. They have got 질문들을 questions, questions 이렇게 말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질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They have got questions 이렇게 말해 주시면 되죠. 한번 따라 읽어 주실까요? 그들이 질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They have got questions. 한 번 더. 그들이 질문들을 가지고 있어요. They have got questions. 한 번 더. 그들이 질문들을 가지고 있어요. They have got questions. 이번에는 줄여서 they have 줄여서 그들이 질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They've got questions. 한 번 더. 그들이 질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They've got questions. 한 번 더. 그들이 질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They've got questions. 그렇죠? 잘 해주셨습니다. 자, 다음 예문 한번 보실게요. 이번에는 그가 여자 형제들, 즉 누나나 여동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할 때 그가 가지고 있습니다. He have got이 아니라 he has got 이렇게 말해야 되죠. 그래서 그가 가지고 있어요. He has got 여자 형제들, 여동생, 누나들. 그래서 sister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가 여자 형제들, 여동생, 누나들이 있어요. 그러면 he has got sisters 이렇게 말해 주시면 되겠죠. 한번 따라 읽어 주실까요? 그가 여자 형제들을 가지고 있어요. 여동생, 누나. He has got sisters. 한 번 더. 그가 여동생 누나를 가지고 있어요. He has got sisters. 그가 여동생 누나를 가지고 있어요. 여동생 누나들이 있어요. He has got sisters. 그렇죠? 그러면 he has got 줄여서 he's got, he's got 이렇게 말할게요. 그가 여동생 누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동생 누나가 있어요. He's got sisters. 한 번 더. 그가 여동생 누나가 있어요. He's got sisters. 한 번 더. 그가 여동생 누나들이 있어요.
He's got sisters. 그렇죠? 잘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녀가 남자 형제들이 있어요. 그녀에게 오빠, 남동생이 있어요. 이렇게 말할 때 그녀가 가지고 있습니다. She has got. 그렇죠? She have got이 아니라 she has got 이렇게 말해야 되죠. 그래서 그녀가 가지고 있습니다. She has got 남자 형제들, 남동생, 오빠들, brothers, brothers 이렇게 말해 주시면 되죠. 그래서 그녀가 남자 형제들, 남동생, 오빠가 있어요. 이렇게 말할 때 그녀가 가지고 있습니다. She has got 남동생, 오빠, brothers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한번 따라 읽어 주실까요? She has got brothers. 한 번 더. 그녀가 남동생, 오빠가 있어요. She has got brothers. 한 번 더. 그녀가 남동생, 오빠가 있어요. She has got brothers. 이번에는 she has got 줄여서 she's got, she's got 이렇게 말해볼게요. 그녀가 남동생, 오빠가 있어요. She's got brothers. 한 번 더. 그녀가 남동생, 오빠가 있어요. She's got brothers. 그렇죠? 잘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것은 아주 재미있는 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할 때 그것은 가지고 있습니다. It has got 이렇게 말하면 되죠. 그것은 가지고 있어요. It has got. 재미있는 소리, 영어로 재미있는 funny 소리 sound. 그래서 funny sound 그러면 재미있는 소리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되겠죠. 그래서 그것은 재미있는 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로 말하면 It has got a funny sound 이렇게 말해 주시면 되죠. 한번 따라 읽어 주실까요? 그것은 재미있는 소리를 가지고 있어요. It has got a funny sound. 그렇죠? 한 번 더. 그것은 재미있는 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It has got a funny sound. 한 번 더. 그것은 재미있는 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It has got a funny sound. 그렇죠? 자, 그러면 it has got 줄여서 it's got, it's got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줄여서 한번 말해볼게요. 그것은 재밌는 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It's got a funny sound. 한 번 더. 그것은 재밌는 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It's got a funny sound. 그렇죠? 아주 잘 해주셨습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말할 때 have, have got 이 두 가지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예문을 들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여러분 계속 반복해서 들어주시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아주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